지안 편안함에 이르다. 가사 전문 변호사가 운영하는 가사법률 플랫폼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안 편안함에 이르다의 서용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열 번째 에피소드, 이혼 시 남편이 아내에게 육억 이상 증여했는데 사해행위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남편이 이혼하면서 아내에게 상당한 재산을 재산분할함에 따라 남편이 무자력에 빠지는 경우 남편의 채권자가 사해행위 취소를 제기한 사안인데요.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에피소드에 이어서 이 이혼 재산분할에 따른 사해행위 취소 소송 어떤 경우에 인정될까요? 구체적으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A 회사 피고인데요. 는 S보증기금 원고와 신용보증약정을 체결을 합니다. 그리고 A 회사 대표이사 피고로서 남편인데요. 는 위신용정보 보증약정의 A 채무를, 이 회사 채무를 연대보증을 했죠. 그리고 어, 이에 의해서 A 회사는 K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았고요. A 회사는 이후 변제를 하지 못해서 원고가 신용보증기금이, 이 S보증기금이 대신 변제를 했습니다. 남편과 이후 아내는 협의 이혼을 하고요. 이 피고 이죠. 남편은 아내에게 부동산 세 건에 관하여 증여하고 현금 이억 원을 송금함으로써 합계 육억 원 상당을 이혼에 따른 재산분할로 어, 이 지급하게 되는 거죠. 자, 이에 대해서 그럼 여기에서 누가 문제를 제기할까요? 당연히 S보증기금이죠. S보증기금은 이 대출에 대해서 연대보증한 이 남편에 대해서 본인이 대신 지급을 했기 때문에, 대신 변제를 했기 때문에 남편과 이 회사에 대해서 구상금 청구를 해야 되는데, 남편이 아내에게 본인 재산을 모두 재산분할로 줘버렸으니, 무자력에 빠졌으니 이 S보증기금에서는 이 남편이 아내에게 이 증여한 이 행위, 사해행위를 취소하고 남편 것으로 되돌려서 남편 재산을 집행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원고 주장입니다. 피고 B씨 간, 즉 남편과 아내의 부동산 및 금전 증여는 육억 원은 사해행위에 해당하므로 취소하고 원상회복하라 라는 주장이고요. 피고 주장은 이혼에 따른 재산분할이다. 재산분할이 상당한 정도를 벗어나는, 내가 받은, 이 아내가 받은 것은 상당한 정도를 벗어나는 과다한 것이 아니다. 일반적인 재산분할에서 내가 받을 수 있는 만큼을 받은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한 거죠.
자, 이에 대해서 법원, 어, 이 원고 청구, S 보증기금 청구를 기각을 했습니다. 자, 피고 회사, 우선은, 어, 원고가 피고 회사나 그리고 회사의 대표이사 연대보증을 한 남편에 대한 구상금 청구는 당연히 인정이 되죠. 하지만 아내에 대한 사해행위 취소 청구는 기각이다. 어, 재산분할의 방법으로 이루어진 이 사건 증여가 상당성을 벗어난 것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 네, 구체적인 이유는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판단 순서는 이혼 시 재산분할과 동일합니다. 즉, 재산분할 대상 재산의 가액을 산정을 하고요. 그 이혼 당시죠. 그리고 피고 아내에게 분할되어야 할 재산 가액의 범위를 계산해서 기여도를 계산하고, 그래서 재산분할의 상당한 범위 칠억 원이 산정이 되었고요. 이 사건 금전 포함해서 피고가 아내가 분여받은, 분할받은 재산은 육억 원이므로 이혼 칠억 원의 재산 범위, 본인의 재산분할 청구권, 기여도에 따른 재산분할 범위는 칠억 원인데 육억 원 받았으니 이혼에 따른 재산분할 상당 범위 내인 칠억 원 이내에 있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네. 그러면 이것에 문제되는 건 뭐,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이 재산분할 이후에 남편도 어느 정도의 재산분할을 가졌었죠. 그런데 그것이 와이프가 아닌 배우자에게 재산분할하고 남은 금액을 다른 데 처분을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청구는 못하고 이제 배우자에 대한 이 재산분할이 금액이 과다하다라는 걸로 들어오게 된 거죠. 네. 그러면 결국 이 사건에서 재산분할이 금액이 타당하냐 이것과 다투어지는 거라서 이혼소송 했더라면 다투어졌을 재산분할, 어, 금액, 즉 기여도 판단이나 이런 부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원고 입장에서는, 어, 피고 입장에서는 주장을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이를 다툴 때는 남편과 이혼 소송에서 재산분할 비율을 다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그 제삼자와 재산분할에 대해서 이 재산의 증식과 유지에 기여를 한 부분을 주장하는 것이 조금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어, 이 이혼 시 재산분할에 대해서 사해행위로 소송을 제기한 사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 사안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서용진 변호사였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